안녕하십니까, 풀꾼방송입니다. 예, 이렇게 잠깐 야외로 나왔는데, 예, 눈이 지금 내리고 있네요. 예, 아침에 나올 때는 눈이 안 왔었는데, 예, 지금은 아주 눈이 와서, 예, 기분이 좋습니다. 예, 그러면 뭐 강가에 이렇게 버섯이 있나 보러 왔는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는 방금 제가 이렇게 발견해서, 예, 딴 겁니다. 여러분, 이거 팽이버섯이고요. 예, 뭐 요즘엔 거의 뭐 버섯 하면 팽이버섯 외에는 뭐 딱히 이렇게 채취할 버섯이 없습니다. 예, 예.
안녕하세요. 아까부터 계속 왔다 갔다 하시길래 뭐를 캐러 오신 거죠?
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, 여기 지나가시는 분이 왔네요. 예.
뭘 캐러 오신 거죠?
아, 여기 팽이버섯이요.
예?
팽이버섯.
아, 버섯 따러 오신 거예요? 아니, 깽이를 갖고 다니시길래.
예, 예. 아, 꽃갱이는 이제 다니면서 혹시 또 뭐 캘 거 있나 해가지고.
왜 그러냐면 이런 데 이렇게 놔가지고 저희들이 요즘 계속 돌아다니고 있거든요.
아,
예, 하천을 이렇게 해놓으면 안 되는데.
아, 그래요?
예, 예.
아, 여기 하천 관리이신가 보네요. 아, 전 그냥 여기 거루터기 같은데.
그냥 상관없어요.
예, 예.
예. 아까부터 저부터 저거 계속 하시길래.
<laughs> 저 이렇게 산 좋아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다니는 사람이.
예. 예. 그래서 지금 뭐 하시나.
<laughs> 예, 수고하십시오.
그 버섯이 저 밑에도 좀 난 것 같던데요, 보니까.
아, 저 밑에요?
예, 제가 저번에 느타리는 따갔는데, 그런 버섯은 몇 개 본 것 같아요.
아, 예, 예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여기 뭐 공원이 아닌데 이렇게 관리하시는 분이라고 하시네요. 자, 그럼 좀 더 둘러보겠습니다. 여기에서 저 아저씨는 저번에 느타리를 좀 따셨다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팽이버섯도 좀 봤다고, 예, 저한테 이야기를 해 주시네요. <laughs> 저는 이렇게 지나가다 차 이제 가지고 지나가다가, 아, 저기 가서 한번 둘러봐야지 하고 이렇게 들어옵니다. 예. 네, 여기는 이제 강가고, 예, 수분이 좀 이렇게 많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버섯이 이렇게 자라는데, 예, 상당히, 예, 좋은 자리 같습니다. 예, 여기 이 강은 뭐 유등천인데, 예, 여러분들 뭐 전국에서 들어와서 잘 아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. 오, 물고기가 좀 큰 게 다니네요. 한번 볼까요?
예, 방금 여기 있다가 저 안쪽으로 좀 큰 물고기가 갔는데, 예, 무슨 물고기인지는 확인이 안 됐어요. 예, 물이 지금 겨울이고 해서 좀 막습니다, 여러분. 자, 풍경 한번 감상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예, 겨울 바다는 아니고 <laughs> 겨울 강입니다. 자, 여러분, 그럼 이렇게 눈도 오는 날에 이렇게 야외에 다니니까, 예, 기분도 상쾌하고, 예, 공기도 아주 좋습니다. 예, 여기 집에서 한 30분 이상 이렇게 나왔습니다. 예, 일주일간, 예, 일을 하고 저렇게 좀 힐링하고 하는 게, 예, 저는 뭐 취미고 하니까, 이렇게 쉬는 날은 이렇게 밖으로 나옵니다. 자, 그럼 여기 나무들이 많은데요. 예, 좀 더 저는 둘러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불꾼 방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